집 높은 곳을 좋아하는 고양이, 우리 집 고양이를 위한 놀이공간이 충분히 마련되어 있나요? 고양이를 위해서라면 캣타워가 최고예요. 다양한 높이부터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캣타워 3가지 지금 소개해드릴게요. 오늘의 집 1위, 많은 집사분들이 믿고 구매한 와우캣의 원목 캣타워예요. 34cm의 상단 지지대가 기본으로 제공되고 상단, 하단 지지대 모두 미끄럼 방지 실리콘이 장착되어 있어서 안전은 걱정 없어요. 60kg의 사람이 매달려도 거뜬히 버틸 정도로 뚱냥이들도 편하게 쓸 수 있어요. 기본 구성에서 해먹이나 보드 등 우리 고양이가 좋아할 것 같은 다양한 구성을 추가하거나 여러 세트 중 마음에 드는 걸 골라서 구매할 수 있어요. 기본 디자인은 호텔 A와 호텔 B 중에서 선택할 수 있고 색상은 세 가지로 우리 집 인테리어에 맞는 컬러를 고를 수 있어요. 210cm부터 260cm까지 자유로운 설치가 가능해서 구매 시 천장 높이를 따로 측정해 적을 필요가 없어요. 반 조립 상태로 배송되어 기둥만 돌려서 원하는 곳에 조립해 설치하면 돼요. 무게가 조금 무거울 수 있으니 2명 이상 함께 조립하는 걸 추천드려요. 기본만으로도 다양한 구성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 집사분들은 이번 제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 구성에 하우스, 라운지, 풀기둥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 BPF 캣의 풀옵션 캣타워예요. 높은 곳을 좋아하는 고양이를 위해 편하고 넓은 라운지가 기본 구성으로 들어가 있어요. 함께 있는 난간은 안정적이고 편안한 휴식을 도와줘요. 견고한 강철 사각 프레임을 적용해 6kg 냥이 두 마리가 올라가도 안전하고 아이들의 우다다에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해요. 고양이들이 오고 가며 부딪혀도 다치지 않도록 하우스가 라운드로 제작되었고 위쪽까지 카페트 마감이 되어 있어 어디서든 편하게 누워있을 수 있어요. 한 번에 꼭대기까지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기둥이 열려있는 구조라 기둥을 타기 좋아하거나 수직 스크래처를 좋아하는 고양이들에게 딱이에요. 보드와 투명 해먹, 바스켓 등 추가 옵션을 더해 원하는 모양대로 다양하게 조립 가능하니 우리 집 고양이의 특성과 배치하는 공간에 따라 집사분들이 원하는 대로 캣타워를 구성할 수도 있어요. 15년 집사가 직접 설계해서 믿을 수 있는 가르르 원목 캣타워예요. 기본 구성에 라운지와 3줄 기둥, 고양이집, 해먹 3종이 들어있고 층마다 단차가 낮기 때문에 어린 고양이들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두께 9cm의 기둥을 짜맞춤 공법을 사용해 제작해서 여러 마리의 뚱냥이도 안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동글동글 세련되고 귀여운 디자인에 3가지 색상이 있어서 포인트 아이템으로도 집안 분위기를 바꿔줄 수 있어요. 추가 옵션으로 관절보호 바닥 매트, 보드, 캣폴 세트 등을 함께 구매할 수도 있고 4개의 벽지 손상 방지 필름이 부착된 고정 기둥이 있어 천장에 고정해 사용해도 벽지 손상 걱정이 없어요. 모두 캣타워 구매하시고 우리 집 고양이들에게 재밌는 놀이터를 선물해보세요. 구매처는 댓글 참고해주세요. 다른 꿀템을 더 알고 싶다면 좋아요.